여러분들 다들 목사님께 직접 토요일 날에 이렇게 말씀도 들으시고 덕분에 생각이나 고민도 많이 할 수 있게 되고 같이 하는 분들의 고민이나 질문도 드릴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. 다들 이기 많이 신청하세요.
이번에 새로운 삶의 시작 함께하게 돼서 너무 행복했고, 같이 이거 하면서 제가 좀 하나님께 대해 잘못 알았던 오해들이나 약간 잘못된 생각들을 좀 바로 잡게 되었고, 또 제 삶 속에 있었던 그런 이제 어떻게 하면 좀 더 하나님께 잘할 수 있고 좀 더 신앙적으로 할 수 있을까에 대한 생각들을 잘 정립하게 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에 새로운 삶의 시작 성경 공부를 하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매주 예배를 한 번 더 드리는 기분이 들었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수요일 기도회를 매주 나오다가 못 나오고 있었는데 이 성경 공부를 통해서 좀 성경을 더 읽고 더 읽게 되고 목사님이 해주시는 말씀을 들으면서 더 많은 고민을 하게 되었고요. 그리고 그냥 제가 단순히 혼자서 성경 읽었을 때 넘어가던 부분들을 목사님이 이제 하나하나 짚어주시면서 그거에 대해서 더 알아가게 되고 더 깊은 묵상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조금씩 생각의 변화도 생긴 것 같고 저의 문제점이 어떤 거였는지도 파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, 성도님들. 저같이 이렇게 나이 많은 사람도 나이랑 상관없이 이렇게 하나님을 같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저희는 모인 성도들이고, 이렇게 새로운 시작을 그 타이틀이 마음에 들어서 저는 선택해서 이 수업을 선택한 것도 있고, 이제 제 나이에 상관없이 새롭게 시작할 수 있다는 마음으로 여기에 들어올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고, 많이 많이 들어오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체험하시고 이렇게 하시는 그런 성도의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저는 제가 좋아하는 이성환 목사님께 신앙의 기초를 배우고 싶어서 이 토요일 바이블 아카데미를 하게 되었는데 실제로 해보니까 그런 기본적인 어떤 신앙에 대해서 또 되게 설명을 많이 들었고 또 제가 평소에 궁금했던 것을 목사님이랑 이렇게 나눌 수 있고 또 이렇게 설명을 들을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.
또한 이거 과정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이제 저희를 얼마큼 사랑하시냐도 이렇게 느낄 수 있어서 신앙의 기초도 배우게 되고 좀 더 믿음에 대해서 더 확신을 가지게 되는 그런 어떤 아주 좋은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이게 믿음이 굉장히 높든 낮든 누구나 이제 목사님과 함께 그런 믿음을 자기 점검하면서 좀 앞으로의 이제 구원 이후의 삶을 어떻게 계획할지까지 할 수 있는 아주 의미 있는 시간이니까 많은 분들 2기에도 많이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새로운 삶의 시작 일기를 했던 김정준입니다. 네, 저는 이 시간을 통해서 기존에 알고 있었던 지식들이었지만 지식이 삶으로 체화되기 위해서 어떻게 할 수 있을지를 고민하던 차에 신청하게 되었고, 지금 해본 결과 저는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. 특히나 전체적인 흐름으로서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고 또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 상세하게 설명해 주셔서 너무 좋았고, 또한 그걸 통해서 지금의 삶에서도 많이 적용을 시켜서 변화시키고 하나님께 영광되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노력하려고 변화되어가는 제 모습이 보이기에 여러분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